오면은 먹고는 또 먹지. 엄마 먹을 때 먹지. 안 사가지고 와서 내가 아이고 내가 여러 가지 한다 정말. 아유 자기야 내가 아주 이번 주에 아주 여러 가지 해. 잘났다.
야, 이 장어도 엄마 이거 참.
일을 따라가려면 내가 어떻게 가냐 내가. 이제 우리가 농사지은 오이 이제 마지막이야.
장어 완전히 그냥 뭐.
이 오이도 이제 농사지은 김치가 이제 마지막이야.
그러니까.
김치나 어제는 그냥 자다가 그냥 새벽 2시, 2시서부터.
야, 이게 자연산 메기야?
어.
실하네.
어?
메기 얼마나 길래 몸통이 이만하냐?
아니, 메기를 아주 엄청 거기 다슬기 잡느냐고?
음,
하다가 걸리면은 잡고기 새끼는 그거 손짓하다 보면 다른 작업이 안 돼서 다 버린대.
그러니까.
그리고 누나 저기 뭐야.
아, 잡고기가 맛있는 건데.
그러니까는 배 나갈 적에 누나 와갖고선 타고 가서 잡고기 가져가 그랬는데 내가 아이고 내가 야야 얘 누나 친구들 왔을 적에는 거기 가서 간이 됐어?
음, 음.
이게 그래도 다시마를 이렇게 세워놓고 민물이 세워놓고 거기에 그래도 들어가고 담갔어. 방아 냄새 저거 하라고 방아.
전, 전문가들이 했겠지.
아니 엄마가 매운탕을 했지 뭔 놈의 전문가들이 새벽 2시부터 했다니까. 호박잎 해갖고요.
음,
호박잎 물 말려갖고 그래서 좀 짜놓고 가지고.
음.
응, 응, 응?
그러니까 아침 일찍 때 이렇게 푸짐하게 먹어도 되는데?
응?
꽃새벽도 이렇게 푸짐하게 먹어도 돼?
그건 먹는 거 전부 먹어야지 살지.
야, 응?
사람이 먹자고 하는 일인데, 응?
엄마, 엄마 먹어, 이거.
뭐?
이거 엄마 먹어.
왜?
두 개야, 이거.
뭐라고?
백두만. 음, 순댓국.
아유, 정수기 먹고 싶어 해서 많이 했어.
음, 그러니까.
정수기 한 번 먹으러. 그리고 언니, 매운탕에 언니가 해준 수제비니까, 그래. 이제 입맛이 돌아왔나 보다.
음.
어때? 송편에 <laughs> 고구마죽을 따로 가다가 <laughs> 응? 청정역에 가니까 예매가 비가, 아유, 비가 얼마나 와. 그래갖고서는 아유, 날도 구지직한데 밭에 가기도 그렇고 또 남의 집에 들어가도 그렇고 그래서 그냥 돌아왔어. 그래갖고 돌아와갖고 오다가 저 냇가로 이제 걸어 올라오는데
음, 음.
물이 막 비가 오니까는 물이 아주 그냥 오리가 새 날아가듯이 날아가더라.
그럼,
야.
그럼.
가더니 창고를 날아가더니만 새 저 멀리 가더니만은 다른 계곡에 갔는가 봐.
음.
어머, 나는 오리 날리는 거는 어제 처음 봤어.
그래? 아이고.
그래서 그거 냇가에서 따온 비듬나물이요.
음.
그게. 거기 그래도 우리 밭에 그 오가피 몇 개 나 있는 것 같고 오가피 몇
아니, 이게 내가에서 싸운 거라고?
그럼 그 올라오면서 그 비듬나물이 비듬나물.
맛있네.
또 들기름 누나가 가져온 들기름에다가
음,
새벽에 무쳤더니 니 온다 그러면 엄마가 바빠.
그렇죠. 다 정성이,
그래도 저 뭐야 어제
음,
왔으면 하는데 어제는 정우 형을 내가 오리 고기를 내가 한번 사줬어. 아니 염소고기.
음.
맨날 안만 마사지 해주고 뭐 한다 해도 광어 한 마리 사서 해 떠놓고 조사님이 혼자 가서 아들 이거는 아무도 주지 말고 혼자 살짝 먹으라 그래. 그러면서
거기 민물만 있는 게 아니고 광어도 있어?
아, 그럼 메기 뭐 거기 뭐 별나게 다 있지 뭐.
음.
메기 광어 무쳐서 한 싸 먹어봐.
이거 잡숴봐, 엄마. 난 먹었어. 나 지금 방금 입에.
요리 다 해서 먹었어 잘.
음, 음. 아, 음,
와, 언니 또 오다니까는 할머니가 장터에
음,
노인네가 아주 그거랑 할머니가 앉아갖고 얼마나 장사를 잘하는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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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마늘이랑 뭐랑 갖다 놓고 아유 또 그 할아버지들이 또 거기 또 줄 앉아갖고 또 사랑방 같아.
음.
그래 그 모습을 보면은 아유 참 재밌구나. 이거 좀 봐요, 야, 뒤
아이고, 음식하다가?
그래, 저런 거 국 매운탕 끓이다가.
음. 그 아들 때문에 하다가 되었구만.
응.
아, 이건 또 마늘장아찌야?
오이하고.
이것도 다 고소로 담은 거야?
그래, 그래. 부지뽕.
어.
고소하고 식초하고.